켜져 있잖아 지금. 오존.
왜 이렇게 오존을 찾아?
오존 보고 가려고. 귀엽잖아 오존.
그래서 모자를 6개를 보내셨으면. 오존.
안녕하세요.
어이 뭐야?
잘 지냈어?
네, 잘 들어가셨죠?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밥 먹었어?
스테이지 R?
네, 집에서 먹고 왔습니다.
뭐 먹었어?
닭도리탕.
아, 둘이 친한 거 맞지?
웃어라.
좋은 냄새 나네요, 형님.
응?
좋은 냄새 나요.
치과 갔다 왔어?
치과요?
응.
아니요, 저 가그린 했어요.
석션 안 했어?
<laughs> 가그린 하고 왔습니다.
잘해.
네.
갈게요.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갈게요. 고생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멋있게 입고 오셨네요. 선물 받으셨어요?
이거 오늘 쓰고 해야겠다. 근데 이 끈은 그럼 어떻게 쓰는 거지?
그거 그냥 포장용 끈.
포장용 끈인가?
챙을 이렇게 잡아둔 것 같아요.
아, 여기다 쓰는 게 아니구나.
<laughs> 누가 백화점 받았어요? 상품권?
우리 오늘 오신 분들이 백화점 상품권
받을 수가 있구나.
게임을 촉으로 하시네. 아, 진짜. 이거 너무 아까운데 뭘로 쓰는 거지 이거? 뭔가 아까운데?
두면 뭐라도
팔찌로 쓰세요. 팔찌.
팔찌로?
건강 팔찌 스타일. 에르메스 색깔이네요.
그러네.
아니면 이렇게 머리 묶어주시죠.
<laughs> 저도 머리 묶이긴 하는데.
머리 뭐 한 거야?
저요? 묻지 말아주세요. 개 망했으니까.
보여줘야지 그래도.
한 번만. 진짜 어제 하루 종일 침울해가지고.
분명 미용실 간 사진이 올라왔는데.
네, 파마했거든요. 근데 이따 말씀드릴게요. 방송할 때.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저 진짜 많이 뵀거든요.
아, 여기 펜 있어요. 두꺼운 거.
아, 좋아요.
지금 이것도 방송은 나가고 있습니다.
아유.
와.
두꺼운 굵은 펜 있나?
네네네. 있지 않아?
아유.
아, 그럼 잠깐 나한테.